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 들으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왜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네, 지난 시간에 읽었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은 그리스도인의 윤리 강령, 아주 원론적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부터 십삼 절까지는 그리스도인의 윤리 실천에 있어서 첫 번째 영역이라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 공동체, 즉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성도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에 관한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서 각 사람에게 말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바울이 받은 은혜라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어야 하는데, 그 다음에 바울이 하는 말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였습니다. 바울은 왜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사람들이 마땅히 생각할 것 이상의 생각을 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가 생각할 것 이상의 것을 주셨을까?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들 각자에게 맞는 것을 주셨고 바울도 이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 받은 것 이상의 무언가를 하려고 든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땅히 생각할이라는 표현은 반드시 생각해야 할, 반드시 판단해야 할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성도라면 공동체를 위하여 생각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기보다 이 공동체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야 할 생각이라는 것이죠. 성도는 그것을 꼭 어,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냥 믿음의 분량대로가 아니라 그것을 또 지혜롭게 생각하는 것까지를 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무언가를 주시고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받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소유할 수 없는 걸 하나님이 주시면 그걸 은혜라고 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혜로워야 된다라는 말은 매우 신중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가장 쉬운 예로 간증을 들 수 있습니다. 간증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가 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이러하다라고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증이 대부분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것들인데, 이 간증의 내용들을 객관화시키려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독특한 것들을 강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겪었던 사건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맞추어 주신 사건이죠. 그런데 이것을 객관화를 시키다가 지나치다 보면 마치 모든 사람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전달될 수 있고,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괴리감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나한테는 저런 일들을 주시지 않을 걸까? 나는 저 사람에 비해서 믿음의 분량이 많이 작은가 보구나, 이런 생각들을 먼저 해버릴 우려가 있다는 것이죠. 바울 같은 경우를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풍성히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서 복음을 온 세상에 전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우리가 그동안 바울 서신들을 정말 많이 읽어보지만 여기에서 매번 기적과 능력 같은 특별한 사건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했던 마치 바울에게는 일상과도 같은 이야기가 많습니까? 후자가 거의 대부분이죠. 그렇다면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체험했던 것들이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에게도 놀라운 기적과 능력의 역사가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과도하게 객관화시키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누가 들어도 틀림이 없는 확인된 사실들을 가지고 복음을 열심히 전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들어와 있는 이 은혜를 자신의 믿음의 분량대로 다른 사람의 믿음의 분량에 맞게 전달하는 일을 바울은 아주 신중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이걸 잘 못해버리면 사람들은 바울을 보면서 바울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네. 근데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될까? 이 생각밖에 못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간증하는 것은 좋지만 간증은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해야 하고, 내게만 일어난 특별한 사건, 이 정도의 열성이 없으면 안 되는 사건, 혹은 반대로 내가 정말 드라마틱하게 인생을 살아버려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너무 많이 지어서 하나님이 뭔가를 채워주셨다, 이게 기적이다, 이런 류의 것들보다는 하나님께서 내게 다가오신 그 방식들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방식으로 다양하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바라볼 때 믿음의 분량대로 받으라는 것, 이런 내용들을 잘 전달하지 못한다면 간증의 유익을 그대로 표현해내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각 사람의 믿음의 분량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고려해야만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어쩌면 저도 좀 특별한 인생을 사는 사람이지요. 장애를 가진 아이를 지금까지 키워오고 있으니까 보통 가정에서는 잘 모릅니다. 가족 중에 장애인이 있는 사람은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희 가족들 이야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저에게도 물론 특별한 체험 같은 것 당연히 있고 간증하려면 간증거리가 많습니다만 이건 모든 가정에서 보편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일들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가정이 가지고 있는 특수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체험한 특별한 사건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일들을 일일이 다 이야기하지는 않지요. 왜? 다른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경험을 가질 수 있는 삶의 기반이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또 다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특별함이 있겠죠. 하나님은 거기에 맞추어서 그 사람의 믿음의 분량대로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십니다. 그러면 내 것을 온전히 만들어내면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뭐 이렇게 모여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는 굉장히 특수하고 다양한 상황 속에서 믿음을 키워온 사람들의 조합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다를 수밖에 없고 믿음의 분량도 다르고 그 사람의 개성도 다르고 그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의 모양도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은혜 받은 것은 맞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로 믿음이 있는 것도 맞지요. 거기서부터 그냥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다양성들을 생각을 하면서 서로를 바라보는 것이 신앙생활이 함께 이루어질 수 있는 출발점이라는 것을 꼭 알아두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 다음에 지혜롭게 생각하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것을 은혜로 알고 살아가는 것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할 수 있고 이것이 공동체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내일은 구체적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것들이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아져야 하는지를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은혜를 누리되 누릴수록 이 분량을 생각하는 신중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 하루를 귀하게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오늘까지 믿음으로 살아오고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특징을 잘 기억하게 하시고 다른 사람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방법과 그 모습도 잘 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서로를 지켜나가는 출발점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안에서 더 아름답고 성숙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